지금 애답, 애답한테 뚝배기 다 나갔어, 애들. 깝치던 애들.
그러니까 와 씨발.
일단 핵이야, 내가 봤을 때. 그렇게 빨리 줌 못해.
핵이야 핵. 얘도 핵인 것 같은데?
어, 쟤도 핵이네.
다 핵이냐 무슨.
야, 핵끼리 합, 결판 내라 해. 좆됐노.
나 왜 맞아 씨발. 뭐야 뭐야.
이거
쟤도 핵이야.
아 벽돌핵이다 이거.
벽돌인데 그냥?
아.
<laughs> 야, 저기서 여기를 어떻게 써노?
이건 아니지.
<laughs>
개새끼야.
아 씨발 다 핵이야 뭐.
아 저거 저 새끼가 쏜 건데.
벽돌, 벽돌 핵 수고였다. 야, 야, 짜오 달린다, 짜오 달린다.
아. 에미 뒤졌쥬?
역시 핵답게 뒤돌아보는.
어. 애답이야?
아 씨발.
<laughs> 야, 화났어, 화났어. 친구 죽어서 화났어.
<laughs> 애답이.
아 다 핵이야.
야, 짜오.
아.
와, 미쳤다.
어 없어.
아 쟤네 핵 아니었으면 우리가
와.
핵 대결 지리네.
이겼어.
짱깨들의 핵전쟁.
야, 심지어 신고가 안 되는데?
난 신고 되는데?
우현이는 걔한테 안 죽었어.
너는
아, 나 관전 들어가서 신고하는 거야.
어?
관전 들어가서 신고하는데 신고가 안 돼.
아 간다.
걔가 죽어야 돼, 죽어야.
어? 아니,
야
지금은 안 되지.
아니, 관전 들어가서 신고하고 있었다니까?
역시 이십일 세기답게 핵전쟁하네.
와, 우리 삼이네.
그러니까 지금 돼. 이제 신고 지금 돼.
핵 대 핵 대 우리였네.
아니, R 누르면은 신고 되잖아.
레전드.
어, 지금도 신고 안 돼.
난 됨.
와, 신고 안, 안 되게 뭐 막는 그런 게 있는 건가?
레전드.
그.